안녕하세요. 맛을 연구하는 사람들 맛연사입니다. 간단하게 얼큰 콩나물 잡채를 맛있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한 얼큰 콩나물 잡채에 들어갈 부재료를 먼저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파는 75g 정도만 0.5cm 간격이 안 되게끔 썰어서 준비해 주시면 되겠고요. 대파는 파란 잎으로 40g 정도만 준비하셔갖고 어슬어슬 길쭉하게 썰어서 준비해 주시면 되겠어요. 굳이 꼭 대파가 아니어도 파란 잎 부분, 부추 같은 거를 활용하셔도 되겠습니다. 요래요래 대파하고 양파를 썰어서 준비해 봤고요. 자, 곱슬이 콩나물이에요. 곱슬이 콩나물은 300g 정도만 준비해갖고 깨끗하게 씻어서 물기를 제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떡국떡이에요. 200g 정도만 찬물에다가 30분 정도 불렸다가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굳이 떡이 아니어도 어묵이나 돼지고기 슬라이스 목살을 활용하셔도 되겠습니다. 오뚜기에서 나온 자른 당면이에요. 자른 당면은 150g 정도만 찬물에다가 2시간 정도만 불려갖고 물기를 뺀 다음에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이제 부재료가 다 준비가 되었고요. 이제 양념장을 만들어 볼게요. 자, 고추장 옆에 투명한 액체는 식용유예요. 자, 7g 정도만 계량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고추장은 30g 정도만 계량해서 볼에 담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간마늘은 20g 정도만 계량해서 볼에 같이 담아주시고요. 자, 그리고 부천표 몽고 진간장은 30g 정도만 계량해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참 쉽죠? 자, 그리고 롯데표 미림도 15g 정도만 계량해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설탕은 18g 정도만 계량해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얼큰함과 좀 빨간 색감을 내주기 위해서 중간분 고춧가루는 16g 정도만 계량해갖고 잘 섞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양념을 요래요래 잘 섞어주셨으면요, 되직하니까 이대로 놓으면 양념이 탈 수가 있어요. 여기다가 물을 120g 정도만 계량해갖고 좀 양념을 묽게 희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념장을 이제 맛있게 만들어 봤으니까 본격적으로 매운 얼큰한 콩나물 잡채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딱 좋아요.
불을 붙이기 전 먼저 세팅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기를 잘 빠진 콩나물을 위에다가 올려놓고 잘 펴주신 다음에요. 찬물에다가 30분 정도 불려놓은 떡국떡을 위에다가 잘 올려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떡국떡 대신 어묵 같은 거나 돼지고기 목살 같은 거 올려주셔도 돼요. 슬라이스로요. 그리고 2시간 동안 찬물에다가 불려준 당면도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부터 신속하게 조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뚜껑을 닫고 불은 강불로 켜주시고요. 타이머를 맞춰주세요. 타이머는 5분 정도 맞춰주시고요. 서서히 스팀이 나오기 시작을 하면 중불로 줄여주시고 남은 시간 동안 끓여주시면 되겠습니다. 타이머 5분 이후에 뚜껑을 열어주시고 양념장을 바로 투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당면이 살짝 붙어갖고 좀 뻑뻑할 수 있는데 양념을 고루고루 잘 섞어주신 다음에 양파까지 넣어서 고루 잘 볶아주시면 되겠어요. 양파를 넣고 고루 잘 볶아주셨으면 여기다가 참기름을 한 스푼 반 정도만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맛있게 썰어놓은 대파까지 넣고 대파에서 숨이 죽을 때까지만 잘 볶아주시면 되겠어요.
통후추가 있으신 분들은 그라인더에다가 살짝 갈아서 입맛에 맞게끔 넣어주시고요. 아니면 후춧가루는 0.5g 정도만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깨도 솔솔 뿌려서 자, 뒤섞으신 다음에 자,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주 얼큰한 냄새가 아주 코끝을 자극을 하는데요. 자, 이쁜 접시에다가 봉긋하게 자, 이쁘게 세팅을 해주시고 맛있게 드시면 되겠습니다. 딱 좋아요.